안녕하세요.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. 4월 30번째 날 아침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3편 13절의 말씀입니다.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. 아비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신다는 겁니다. 이 아비 되신 분들은 이 말씀이 이해가 되죠. 자녀들이 부모에 대해서 불만이 많고 또 무시할 때도 있고 업신여길 때도 있습니다. 어떤 경우는 직접 대놓고 부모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을 다 쏟아낼 때도 있죠. 그때 부모의 마음이 어떻습니까? 당해보신 분만이 알죠. 그 충격과 상처와 섭섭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. 자녀들이 그렇게 얘기할 때 뭐 그게 다 맞는 말 아닙니까? 내가 인격이 부족하고 자격이 부족하고 자질이 부족해서 자식들이 고통에 시달리다가 도무지 참을 수 없어서 쏟아낼 때, 어떤 경우는 퍼부을 때 그 충격과 상처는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겁니다. 그런 일이 있으면 부모로서 참담함과 비참한 심령이 됩니다. 그렇다고 자식을 어떻게 안 보겠습니까? 아무리 자식이 그렇다 할지라도 자식을 뒤에서 또 기도하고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고 자식을 위해서 염려하고 근심하는 게 부모의 마음 아닙니까? 그래서 이걸 천륜이라고 하는가 봅니다. 부부간에는 갈라서면 남남이지만 부모 자식 간에는 이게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이와 같이 아비된 심령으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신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할 때도 있죠. 불평이 나올 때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하나님께 대들 때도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하나님은 상처받으시고 같이 대적하시고 분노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자식들이 어떻게 하더라도 자식들을 긍휼히 여기고 도와주려고 또 계속 기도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.
부모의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. 자식을 향하여 끝없이 잘 되기를 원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나에 대해서, 우리에 대해서 계속해서 잘 되기를 원하시고 도움을 주실 수 있다면 어떻게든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살피시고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너무 공감이 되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서도 큰 사랑을 갖고 계시구나 다시 한번 깊은 은혜를 받았습니다. 우리 부모님들 자녀들 때문에 항상 노심초사하시고 또 많이 마음이 상할 때가 있으실 텐데요. 오늘 말씀으로 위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자녀된 분들은 부모님 살아계시다면 돌아가시는 날까지 부모님한테 말 한마디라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돌아가신 다음에 남는 것은 후회밖에 없더라고요. 저는 아버님이 돌아가셨을 때 그날 하루 종일 회개만 했습니다. 지금 어머니가 살아계신데 그래서 요즘 자식들을 생각하면서 제 자신을 돌아보고 어머니에게 잘해드려야 되겠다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안 하던 전화도 자주 하고 있는데요. 전화라도 자주 하던지 아니면 기도도 더 간절히 하던지 무엇인가 부모님들이 살아계실 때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믿음을 더 잘 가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아들, 딸들이 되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부모님 돌아가신 다음에 후회를 많이 할 것인가 아니면 후회할 것이 없이 내가 살아있을 때 할 일 다 했다고 안심할 것인가, 오늘부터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엇인가 부모님께 도움이 되는 자녀들, 또 자식을 향해서는 아무리 섭섭하고 괘씸하다 할지라도 그 마음을 빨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푸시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시는 것처럼 나도 자녀들을 향해서 계속 복을 빌고 기도해 줄 수 있는 귀한 어머니 아버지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자식 때문에 속상하고 섭섭하고 큰 상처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희생하며 기도하며 수고하며 키운 공로는 다 잊어먹고 말 몇 마디 한 것 때문에 또 인격적인 부족함 때문에 부모를 공격하는 자식들이 있습니다. 그때마다 정말 참담하고 눈물이 앞을 가리지만 나도 하나님 앞에서 그럴 때가 있었는데 주님은 나를 긍휼히 여겨주신다는 것을 잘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다시 자녀들 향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축복하게 하시고 자녀들을 긍휼히 여기는 귀한 부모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특별히 우리 자녀들은 살아계신 부모님을 향해서 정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아들, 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. 성령님이 도우시고 감동하여 주셔서 부모를 돌아보게 하시고 섬기게 하시고 위로하며 격려하는 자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